자, 우리 안에 십자가가 회복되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둘로 하나를 만드사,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둘이 하나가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둘이 그냥 둘이 아니에요. 어떤 둘입니까? 원수된 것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가 우리 안에 회복되면 세상의 그 어떤 원수진 것도 화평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든 교회 밖에서든 다른 사람과 다투고 미워할 만한 일이 생기지를 않는 것이죠. 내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충만한데, 아니 저 사람이 뭐라고 제 안에 어떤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겠습니까? 그냥 긍휼한 마음으로 그 사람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 앞에 서면 막힌 담이 허물리고 하나님 안에서 서로 화평하게 되어서 원수된 것이 다시 하나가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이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